어디 뭐 뭐 하실 건가요?
아, 도배랑 여기 바닥도 할 예정인데, 네.
도배도 전부 다 하실 건가요? 어, 방이 몇 개죠? 방도 방도 다 하실 거고요.
방 두 개. 네. 그리고 현관.
여기도 바깥에도요?
아, 바깥은 조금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둘러야 돼요.
여기는 바닥만 하시고.
합성목인지 뭔지.
여기 있는 거예요.
장판이 크거든요.
그거 다 걷어내야 되고요.
예.
장판도 걷어내고.
그것도 내고 그 위에다가 뭘 합판을 하나 깔고 해야 되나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생각이.
일단은 편차가 없으면, 단차가 없으면 그냥 깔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아무래도 이게 제, 제 생각으로는 얼룩 이게 이런데 좀 바로 확인을 위해서.
지금 여기 많이 아니, 본드를, 저희 텍스타일 본드를 거의 한 일 밀리미터 이상 입혀가지고 그냥 해도 깔끔하게 나와요.
예.
어디 보니까 그냥 편차 하나 설비.
자, 여기는 찜질방입니다. 탔지요? 그래서 바닥은 황토 타일로 하고 벽이랑 천정은 편백나무로
아, 색깔이, 색깔이 칠하고.
제가 한국에서 그 보여드리면은 그 엘에스 옛날 엘지 하우시스템 아시죠?
다 싹 커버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금이 쫙 갔어요.
이 바닥
좀 깨끗하긴 한데 금 갔기 때문에 벽이랑 다 바꾸고요. 바닥은 너무 작고 또 어두워서 밝은 색깔로 좀 큰 걸로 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도 조금 더 폭이 깊이가 있는 걸로 바꾸고 수전도 다 바꾸기로 했습니다. 지금 정화조 연통 저쪽으로 옮기고 이거 다 철거하고요. 그 다음에 이 진입로 데크 다 철거한 후에 디딤석하고 경계석 놓고 계단으로 만들어서 올라.
계단. 계단하고 여기까지 다.
가요?
예?
현관문. 예.
예, 저희 교체 다 해요, 이것도.
그거도,
이거는 큰 건 아니네. 예. 현관문 교체하고요.
아, 이거 참, 이거 철거. 나중에 그 마감 붙이려고, 마감 좀 하고, 인덕션 돌리고.
이거 아, 인덕션 하신다고요? 예, 이거 철거하고요.
요즘 더 바빠요?
응?
이거 방화문인데요?
그래요?
예.
저거, 아이고, 그건 색깔 칠하면 되나?
이거는 뭐
차를? 이거를?
아니, 아니, 지저분해 보이니까 지금.
색칠해도 되고요. 아니, 이거는 뭐 닦기만 해도 깨끗한데요, 뭐.
그래요?
이건 안 해도 돼요.
음, 그럼 여기는, 이- 여기가 지금 봐봐요.
요것도 좀 닦이면 돼요, 이거는. 바닥이요? 예.
지금 곰팡이 다 나고, 누수가 한번 됐을 때, 그래서 여기도 타일을 할 거거든요.
아, 예.
타일을 뭐 이, 이 높이까지 하든지 또 이 높이까지 하든지 드러냈다가 그리고 바닥도 타일을 하고, 이게 지금 물 빠지는 구멍이 없나 봐요.
예. 음.
그걸 그래도 혹시 뭐 하면은 어, 저 구멍 하나 뚫어서 빠져나갈 수 있게.
그런가 보네. 예, 없네. 여기다 하수도를 다 만들어 놓으셨네. 보일러 다 이렇게.
아니면 그거는 뭐 이쪽으로 해도 되잖아요. 뭐, 뭐 물청소 자주 할 것도 아니고.
거의 물청소 안 하죠?
음, 그래도 혹시 누수되고 했을 때, 음,
예. 요 타일, 예. 타일은 뭐 한 요, 요, 요 높이까지만 하면 되겠네.
요 높이까지 이렇게 보는 게 어떨까요?
이게 기름 튈까봐요.
음,
근데 이건, 이건,
드러냈다가 또 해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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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일을 써서.
여기도 이, 이, 이게 요즘 이런 놓는 게 아니고 제대로 콘크리트를 쳐가지고 그걸 해야 되는데 그런까지 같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예.
그러면은 요, 요새 망 덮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 치우고 좀 깔끔하게 단 걸로 하고.
예, 이, 이거 요 콘크리트를 좀 하고, 이게 지금 이래, 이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렇게 덮는 것도 있고, 그러면은 여기 이 하는 거는 저 외벽 팀에서 할 거고, 이걸 좀 파서 저리 저쪽에도 연결시키든지 아니면 이 저쪽으로 연결시키든지.
여기는 없네요. 예. 배수, 배수로로 해가지고. 연결해도 이게 낮아가지고 많이 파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보시고요. 이건 어떡하실 거예요? <laughs> 이것도 별로 안 이쁜데.
이거는 이거 이거를 드러낼 거예요.
<laughs> 예, 다 드러낼 거예요?
드러내고 이쪽 이 벽에서 이제 이거 그까지 할 거니까 아까 저것처럼 현무암으로 놓고 위에는 뭐 이거 보기 싫으니까 아까 그 저 보여준 사진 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것처럼 한 단이든 두 단 쌓아가지고 저쪽 저까지.
저 끝까지, 예.
예.
그러니까 이거랑 일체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것도 같이 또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laughs> 그죠? 돌로 싸가지고.
예. 요거는 만약에 돌릴 수 있으면 돌려서, 아, 이게 묶기가 낫구나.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여기 차지하니까.
아, 이거를요?
예, 수도를 돌려서 요거, 요거는 뭐 해갖고 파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로 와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수동 여기 놔두고 그냥 요렇게.
예, 예. 예, 예.
그걸 한번 보고요.
그리고
자, 이건 철로 일직선 펜스하고,
여기 좀, 요, 요게 더 나가야 되니까 여기를 어떤, 예, 예.
이게 더 앞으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치?
바닥에 뭘, 뭐가 좀 있으면 계속 흘러내리니까 벽돌을 쌓든 뭐 보강토를 좀 놓든 어떻게 좀 해서 그런 처리를.
여기 있잖아요. 어, 나중에 다 끝나고 나면은 등 저거 하면서 등은 여기 안 한 것 같아요.
예.
어, 등도 아까 저 현재 여기도 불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 하나 이 코너에요.
예.
그리고 저쪽 코너에 하나, 그 두 개를 좀 설치를 해야 되고요.
음. 예. 음, 놓고.
그 정면 들어가서 그 등, 그리고 여기 나중에 우리 외벽 닦고 나면은 이것도 너무 보기가 흉해서 아까 그것처럼 이거 저기서 일단 깨내고 여기 여기 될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요것도 같이 좀, 예, 그, 그런 형태로.
뭐 디딤석이랑 같이 해가지고 통일되기로 돌리면 되고.